당뇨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가장 심각한 변화는 혈관 손상입니다. 그 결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장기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먼저 미세혈관이 손상되면 눈이나 신장, 신경이 가장 먼저 문제를 일으킵니다. 눈의 망막이 손상되면 시야가 흐려지고 심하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능이 떨어져 당뇨병성 신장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영양제를 잘못 섭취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당뇨 환자가 영양제를 잘못 섭취해서 문제가 생긴다기보다는 영양제에 대한 기대치를 잘못 설정했을 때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영양제를 복용하면서 마치 그것이 핵심 해결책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영양제가 혈당 조절에 기여하는 비율은 10% 미만입니다. 혈당을 높이는 근본 원인은 여전히 식습관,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과 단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데 있습니다. 혈당은 올라간 것을 내리는 것보다 애초에 급격히 올라가지 않게 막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흰쌀밥과 빵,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을 자주 섭취한다면 혈당은 안정되지 않습니다. 영양제는 그저 보조적인 역할일 뿐 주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영양제를 복용하면 기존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을 더 소홀히 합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뭔가를 했다는 데 위안을 얻으며 정작 중요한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은 외면하는 거죠. 이처럼 기대치를 높게 잡을수록 오히려 더 중요한 생활습관 관리가 소홀해지고 그 결과 전체적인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당뇨 관리에서 영양제는 보조수단입니다. 핵심은 여전히 식습관, 특히 정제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도록 조절하는 데 있습니다. 영양제를 적절히 활용하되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유지하고 근본적인 생활습관을 함께 바꿔나가는 것이 진짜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당뇨 환자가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영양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당뇨 환자가 꼭 챙겨야 하는 영양제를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핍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좋은 영양소는 많이 먹는 영양소가 아니라 실제로 결핍되어 있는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식습관과 생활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이걸 쉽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실적이고요. 한국인에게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 중에 동시에 혈당 조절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은 비타민 D와 마그네슘입니다. 비타민 D는 인슐린 분비를 돕고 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는 민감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키는 과정에 관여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고려할 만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이미 몸속에 충분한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이 있다면 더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혈당 조절이 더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영양제는 부족할 때 의미가 있으며 충분한 상태에서 추가 섭취는 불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충족한 다음에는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영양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나바와 베르베린이 있습니다. 바나바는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베르베린은 간의 포도당 생성을 억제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공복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영양제는 무조건 많이 먹다고 좋은 게 아니라 결핍을 채우는 방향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을 기본으로 하고 필요에 따라 바나바와 베르베린을 보조로 활용하는 것이 과학적이면서도 효율적인 혈당 관리 원칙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좋은 비타민C, 어떻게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보호하고 혈당이 높을 때 생기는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이 높을수록 체내 산화 스트레스가 커지기 때문에 비타민C의 필요성이 일반인보다 높습니다. 또한 혈당이 높으면 포도당이 비타민C와 경쟁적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체내 흡수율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뇨 환자는 비타민C 결핍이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섭취할 때 중요한 점은 한 번에 많이 먹지 않는 것입니다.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C는 한 번에 다 흡수되지 않고 일정량 이상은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따라서 하루 권장량을 한 번에 섭취하기보다는 하루에 두 번, 세 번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흡수율과 활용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할 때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가장 좋은 공급원입니다. 다만 당뇨 환자의 경우 과일 속 천연당이 혈당을 높일 수 있으므로 오렌지 주스보다는 브로콜리, 피망, 케일처럼 당 함량이 낮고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 보충제를 이용할 경우 공복보다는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위 자극을 줄여줍니다. 특히 위가 예민한 분들이라면 버퍼드형이나 지속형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 비타민C는 당뇨 환자의 혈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복용하기보다는 나눠서 섭취하고 그리고 과일보다는 채소를 중심으로 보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이제는 걱정 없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효과적인 영양제 섭취법이 있을까요?
이제는 걱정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완벽한 영양제 섭취법은 없습니다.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생활습관을 보완하는 보조수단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진 않습니다. 혈당 조절의 핵심은 여전히 식습관, 운동, 수면이라는 세 가지 기본 축에서 결정됩니다. 이 세 가지가 불안정하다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복용하더라도 기대만큼의 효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영양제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체계적인 순서를 따르는 것입니다. 먼저 본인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점검해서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그 다음 결핍 가능성이 높은 비타민 D나 마그네슘처럼 한국인에게 흔히 결핍되는 영양소부터 채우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 기본이 충족된 뒤에는 혈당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바나바나 베르베린 같은 기능성 성분을 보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중요한 점은 더 많이 먹는 것이 더 좋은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영양제는 약과 달리 결핍을 보충할 때 의미가 있고 충분한 상태에서 과잉 섭취하면 오히려 체내 균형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또한 영양제에 대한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유지하지 않으면 오히려 식습관 관리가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영양제 먹었으니까 괜찮다 이런 생각이 생기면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이 뒤로 밀리게 되거든요. 결국 가장 효과적인 영양제 섭취법이란 균형 잡힌 식사와 생활습관을 기본으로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입니다. 즉 영양제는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입니다. 생활습관이라는 무대가 안정적으로 세워졌을 때 영양제는 비로소 제 역할을 하며 진짜 효과를 나타냅니다.
당뇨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심각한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당뇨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가장 심각한 변화는 혈관 손상입니다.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포도당이 단백질과 결합하여 당화산물을 만들고 이 물질들이 혈관벽에 붙으면서 혈관을 점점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장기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먼저 미세혈관이 손상되면 눈이나 신장, 신경이 가장 먼저 문제를 일으킵니다. 눈의 망막이 손상되면 시야가 흐려지고 심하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능이 떨어져 당뇨병성 신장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말초신경이 손상되면 손발저림이나 감각 이상, 통증 같은 신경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위험한 것은 대혈관 합병증입니다. 혈관이 굳고 좁아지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막혀 심근경색이 생기거나 뇌혈관이 막혀 뇌졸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당뇨 환자의 주요 사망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 이외에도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거나 면역 기능이 떨어져 감염이 쉽게 생기는 등 혈당이 높을 때 나타나는 부수적인 문제들도 많습니다. 결국 당뇨의 무서움은 혈당이 높다는 자체 숫자보다 그로 인해 혈관이 손상되고 몸 전체의 회복력이 떨어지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 관리의 목적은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혈관을 지키고 장기 손상을 예방하는 데 있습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곧 시력, 신장, 심장, 뇌를 지키는 일입니다.